네, 안녕하세요. 크크입니다. 오늘은 어떻게 살면 행복해질까? 어떻게 살면 어, 인생을 좀 즐길까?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만 생각을 했습니다. 첫 번째, 인생을 좀 행복하게 살고 싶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첫 번째, 좀 어려 보인다는 걸 좀 생각했으면 하는데, 자기 나이에서, 제 나이가 마흔다섯입니다. 마흔다섯 살인데 스무 살만 빼버리죠. 그럼 스물다섯 살입니다. 수, 나는 스물다섯이다. 예. 육십인 사람이 나이가 이제 사십이 되는 거고, 서른다섯 살이 열다섯 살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마흔다섯, 내 나이에서 마이너스 스무 살을 빼면 갑자기 기분이 좋아져요. 어? 내가 스물다섯 살인데? 어, 나 대학생인데? 어, 내가 아빠에서 대학생, 젊은 대학생이 됐나? 갑자기 막 피가 막, 어, 젊은 피가 끓는다는 생각이 안 든가요? 첫 번째는 자기 나이에 스무 살을 빼자. 예. 두 번째는 정치. 정치 그러면 막 가슴이 답답하죠. 정치 얘기하지 말기. 정치 그러면 뭐, 어, 뭐, 예. 뭐 좌파, 우파, 뭐, 여당, 야당 생각하지 마요. 정치. 요즘 뭐 유튜브 보면 뭐 정치를 보고 뭐 또 이쪽이 잘했니, 저쪽이 잘했니, 그거 받아보면 또 사람들하고 또 정치를 얘기해요. 너는 여당이니 야당이니, 너는 왜, 근데 나는 이런데 너는 왜 그러니, 그게 잘못됐니, 뭐 매일마다 싸우는 거야. 회식 자리에도 싸우는 거 뭐까지는 아니지만 자꾸 의견이 막 너무 막 이렇게 해서 혼란스러워요. 그런 시간도 아까운 거야. 세 번째, 연예인. 예. 연예인 걱정, 뭐 연예인 뭐 하지 말아요. 연예인이 예전에는 뭐 어떻게 됐는데 지금은 떵떵거리면서 뭐 벤츠, 뭐 스포츠카 뭐 이억 삼억짜리 샀다. 배 아프죠. 맞아요. 나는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는데 갑자기 어떻게 뭐 좀 나락에 떨어진 연예인들이 짜잔 그러면서 건물주가 됐다. 어, 그래요. 걔들은 뭐 뭐가 그래 대단한데 그렇게 뭐, 어, 집이 건물주가 되냐? 나는 뭐, 뭐 전세 살 수 있고 월세 살 수 있고 뭐 집 한 채밖에 없는데. 그러니까 젊고 행복하고 살기 위해서는 첫 번째, 내 나이에서 스무 살을 빼자. 스무 살. 스무 살을 빼고, 그리고 정치 이야기 하지 말자. 연예인 이야기 하지 말자. 연예인 걱정하지 말자. 이 세상에서 가장 필요 없고 쓸데없는 일이 연예인 걱정, 정치 걱정, 뭐, 뭐 국회의원 걱정입니다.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삶에 만족하고 나보다 좀 힘든 사람한테 뭐 얼마라도 뭐 후원을 해줄 수도 있고, 아니면 헌혈을 한번 해줄 수도 있고, 요즘에 그 공연들 있잖아요. 뭐 무료 공연들, 돈이 없다 그러면 전석 무료 같은 뭐 음악회를 갈 수도 있고, 그리고 요즘 문화센터 많잖아요. 문화센터 가서 뭐 꽃꽂이를 할 수도 있고 등등 나만의 예, 그런 힐링 포인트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. 아니면 커피 한 잔 사서 예, 먹을 수도 있고, 굳이 친구들하고 커피를 뭐 수다 떨면서 먹어야 될 필요는 없잖아요. 혼자 맥주를 한 잔 할 수도 있고, 혼자 커피를 한 잔 할 수도 있고. 때문에 너무 내가 힘든 거를 다른 사람한테 막 이렇게 하소연할 수도 있지만, 그 하소연을 듣는 사람들은 또 그게 스트레스일 수도 있어요. 맞죠? 그렇기 때문에 내가 힘든 거는 내가 마인드 컨트롤해서 정치 이야기, 연예인 이야기, 내 나이에서 스무 살 빼기, 예, 이렇게 한번 한 삼 단계 정도 한번 실천해 봅시다. 이상 크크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